네, 이거는 온전한 드림이라는 복음 자료입니다. 이것은 이제 복음을 전하기보다는 이미 예수님을 마음에 모신 어린이들에게 어떻게 그들의 삶을 하나님께 헌신할 수 있는지를 가르치면서 또한 상담할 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자료이고요. 내용지와 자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먼저 어린이들에게 선물 받아본 그런 경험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흥미를 유발시킨 후에 하나님께서는 너무나도 소중한 그 어떠한 것보다 귀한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을 어린이들에게 말해줄 수 있습니다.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말해주면서 여기에 나와 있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해주신 일에 대해서 말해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예수님께, 그리고 우리에게 그 아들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 역시 우리의 모든 것을 선물로 드릴 수 있다라는 것을 어린이들에게 가르쳐 줄 수 있는데요. 먼저 어린이들에게 헌신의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. 여기에서는 헌신이란 일부가 아니라 전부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라고 하면서 로마서 12장 1절 말씀을 같이 읽으면서 어린이들에게 헌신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해줄 수 있으시고요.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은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? 라고 질문을 하면서 나의 재능, 나의 몸과 마음, 나의 시간, 그리고 나의 삶을 어린이들에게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이어서 어린이들에게 사과 두 개를 보여주시면서 어린이들에게 온전한 헌신에 대해서 말해주실 수 있습니다. 온전한 헌신이란 아까워서 그리고 먹고 싶어서 사과를 조금 조금씩 먹고 남은 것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것을 드리는 것이 헌신이다 라고 어린이들에게 말해주시면서 헌신 기도문을 어린이들과 함께 읽고 또 이렇게 날짜와 이름을 적으면서 어린이들이 자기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라는 고백을 할 수 있도록 지도하실 수 있습니다.